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오늘은 제 스타터 빌드인 속죄의 낙인에 대한 영상이에요. 속죄의 낙인은 이번에 처음 나온 스킬입니다. 따라서 정보도 없고 빌드에 대한 지식이 다소 부족한 저에게는 사실 큰 도전과 같았습니다. 스타터 빌드가 망하면 리그 초반에 많이 힘들거든요. 리그 첫날 새벽 다섯 시부터 열심히 달렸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 태풍 파열지뢰와 그의 친구들을 데리고 액트를 밀었습니다. 어느 정도 낙인 관련된 패시브를 찍고 나서는 폭풍의 낙인으로 액트를 밀었어요. 그렇게 액트를 다 밀고 나서 부족해진 저항을 맞추고 일 티어 매핑을 시작할 때부터 속죄의 낙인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처음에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티어 맵들은 사실 어떤 스킬로 플레이해도 다 괜찮은 건 함정이죠. 다음으로 메커니즘인데요. 속죄의 낙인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설명드려보자면 스킬gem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설명이 길고 난해해요. 따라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스킬을 시전하면 낙인이 생성되고요. 그 낙인이 주위 적에게 붙겠죠. 낙인이 부착되고 나면 활성화를 하게 되고요. 활성화를 할 때마다 에너지 스택을 쌓게 된답니다. 주위에 적이 모여있다면 자동으로 에너지가 전염되고요. 그리고 낙인이 터질 시간 내에 활성화를 하면서 에너지를 쌓다가 낙인이 터질 시간이 되거나 강제로 낙인을 소환해주거나 해당 몹이 어떤 이유에서든 죽으면 그 낙인은 터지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에너지 하나당 백오십 퍼센트의 모어뎀이 있어요. 그래서 절대 약할 수가 없지 않을까? 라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한 거죠. 에너지를 쌓는 건 활성화 빈도와 관련이 있고 또한 낙인이 저절로 터지는 시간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활성화 빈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낙인 고유 특성상 시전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더 많은 딜을 넣게 되죠. 속죄의 낙인을 재빠른 낙인 보조 없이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늦게 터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매핑할 때에는 진짜 답답하실 거예요. 따라서 재빠른 낙인 보조 스킬gem을 사용해 주시면 이렇게 이 점 팔팔 초에서 일 점 영일 초로 낙인이 부착되고 있는 시간이 줄게 됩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낙인이 근처 몹에게 붙겠죠? 붙고 나서 일 초 뒤에 펑 하고 데미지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즉발 스킬이 아니라서 조금 답답한 느낌이 있지만 하루 종일 이 스킬로 사냥하다 보면 그러려니 하게 됩니다. 총 이십 스택까지 쌓을 수 있지만 일 초 만에 이십 번의 활성화를 시키는 것은 아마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약 여섯 번에서 열 번 사이로 에너지를 쌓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만약 상태 이상 데미지를 활용하게 된다면 그 상태 이상 데미지도 에너지당 백 퍼센트씩 증폭이 됩니다. 지금 당장은 상태 이상을 사용하고 있진 않지만 나중에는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어, 다음으로 이제 속죄의 낙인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일단 스킬 한 번으로 자동으로 전염되어 한 번에 확 터지기 때문에 매핑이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스킬 하나만 사용하면 되니까 one button의 편리함도 있죠. 전염도 터지는 것도 알아서 척척하는 착한 스킬입니다. 근데 이거 말고 장점이 없는 게 문제네요. 아, 이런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방면으로 포텐이 좀 남아있다는 거. 스킬의 메커니즘과 아이템 등의 연구가 아직 부족해서 그렇지 언젠간 사기 스킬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친구죠.
제 손으로는 사기 스킬을 만들어낼 수 없을 것 같다는 건 함정이긴 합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치명적인 단일 딜 부족입니다. 사실 단일 딜이 부족하다는 건 매핑이 편한 빌드들의 공통점이기도 해요. 일반 잡몹들을 죽일 만한 데미지는 잘 뽑지만 그 이상의 데미지를 주기 위해서는 투자가 많이 필요하죠. 이 빌드는 보스 딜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며칠 전에 드록스의 깃발을 무한젠시키면서 육 포탈사 했던 그날, 종말의 낙인이나 할걸이라는 생각을 얼마나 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혹시나 저처럼 빌드 초에서 중급자 분들께는 이게 이제 처음 나온 스킬이어서 어떻게 빌드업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전무할 뿐더러 초반 며칠간 피오비의 스킬이 등록도 되지 않았어요. 따라서 피오비에서 조금이라도 돌려보면서 가장 효율적이고 센 노드나 아이템을 물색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다행히도 유월 이십삼일 아침에 일어나서 피오비의 업데이트가 생겼더라고요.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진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종합해보면요. 아, 네. 솔직히 후회됩니다. 제가 만약 종말의 낙인으로 했으면 똥물리의 화염 사랑꾼 빌드라도 타면 됐었는데 이건 그것도 아니죠. 게다가 이건 거의 종말의 낙인급으로 약한 것 같거든요, 지금 현재는. 그래서 종말의 낙인은 화염댐이라 이렇게 currency가 잘 안 벌려도 몇 카만 주면 코어템 다 살 수 있거든요. 네, 하여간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전에 비해 피오비를 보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이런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아마 나중에 제게 많은 힘이 될 것 같아요. 데미지가 답이 없으니까 있는 돈 없는 돈 긁어서 어떻게든 숨통이라도 트게 하려는 노력 속에서 저 스스로 피오이에 대한 지식이 늘어가고 있는 기분은 좀 상큼하긴 해요. 아직은 조금 더 플레이해보고 돈이 좀 더 모이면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애증의 스킬, 속죄의 낙인. 어떻게 나아갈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